안녕하세요. 서울중고차TV 중고수입차 전문 중고자동차 모건 리프레시카 장안오토랜드입니다. 시작하기 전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 저희가 벤츠 CLA C117 모델을 가져왔습니다. 네, 200CDI 2륜 모델로 전륜구동에 2.15L 디젤 엔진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네, 일단은 <clears throat> 차가 상당히 깨끗하고 이쁩니다. 이게 일단은 night pack이라고 해가지고 외관이 이제 night pack 전용 그릴, 블랙 사이드 미러, 크롬 죽이기, 그리고 night pack 전용 휠이 들어가 있어서 일반 CLA보다 외관이 훨씬 멋스럽습니다. 이쁘지 않습니까? 전 개인적으로 신형보다 저는 얘가 더 이쁜 것 같아요. <laughs> 예, 왜냐면 약간 신형은 다 이쁘긴 한데 뭔가 그냥 뭔가 김여사 차 약간 이런 느낌인데 얘는 죄송합니다. 지금 목이 쉬어가지고 <laughs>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얘는 약간 조그만한데 건들면 안 될 것처럼 생긴 것 같아요. 주관입니다만. 네, 약간 강인하다, 약간 이런 느낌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1인 신조 차량이고요. 대구에 계시는 그 40대 여성분이 구매를 하신 다음에 혼자서 10년 9만 킬로 운행하시고 저희한테 온 차량입니다. 네, 정비 refreshing 내역은 일단은 보조 배터리 교환했습니다. 저희가 바르타 제품으로 또 교체를 했고 독일제죠. 그리고 좌측 lower arm 이제 인증된 OEM으로 광진구의 MB모터스라고 이제 벤츠 성지 정비소 리스트에 있는 곳에서 정비를 하였습니다. 이쁘지 않습니까? 지금 또 약간 지금 조명이 약간 은은하게 지금 들어와 있는데 더 이쁜 것 같습니다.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교환은 여기 우측 휀다입니다. 의미는 없습니다. 프레임 멀쩡한 뼈대 멀쩡한 차량이고 타이어는 미쉐린 이제 프라이머시 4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프라이머시 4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는 솔직히 많이는 없습니다. 많이는 없고요. 근데 대신에 어쨌든 이 차량에 이 타이어를 끼우신다는 거는 네, 돈을 아끼지 않고 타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일단 실내 보시면 상당히 깨끗합니다. 네, 상당히 깨끗하고 제시표에 제 번호가 있는 거 봐서 제 차가 맞습니다. 네, 뒷좌석 네, 이렇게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사실상 거의 사람이 타지 않은 차량이고요. 자, 앞좌석도 보시면 또 운전도 험하게 안 하셨습니다. 카시트가 처음에 달려 있었는데 험하게 안 하셨고 좌우 전동 시트가 있고 A클은 참고로 조수석 전동 시트가 없거든요. 이렇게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실내도 그냥 무난한 모습. 그리고 이게 제일 큰 차이가 뭐냐면요, 제가 이제 차량에 탑승해서 설명을 드릴 거거든요. 차 너무 이쁘다. 이게 14년까지는 이제 steering wheel이 W212 시절 steering wheel이고 이제 NTG 4.5라는 그 구형 인포가 들어갑니다. 근데 얘는 15년 이후 모델이기 때문에 NTG 5.0이 들어가서 이게 일단 시동 걸어볼게요.
<clears throat> 네, 지금 열은 없는 상태이고요. 네, NTG 4.5에서 5.0으로 info가 바뀌면서, 자, 이게 보시면 일단은 그래픽도 바뀌었고, 그리고 이게 코딩을 또 하시면요, 그 카플레이랑 안드로이드 오토를 쓸 수가 있습니다. 네, 아주 크죠. 그거를 사설로 따로 심으지 않으셔도 됩니다. 주행거리 92,000km 확인하셨고요. 자, 저장된 메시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진짜 일단은 서비스 보시면 메시지가 없고, 어시스트 플러스 보면, 네, 플러스 보면, 네, 서비스 필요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info는 이렇게 생겼고요. 아, 참고로 NTG 4.5랑 5.0이랑 이 여기 부분도 달라요. NTG 4.5 때는 진짜 문제는 노래방 그처럼 돼 있고, 얘는 좀 보기 세련됐습니다. NTG 4.5는 여기가 유광이고 얘는 무광입니다. 네, 뭐 그런 또 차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당연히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센터에서 코딩을 해주셔서 원래 벤츠 차량들이 이게 이제 빨간 칸에 가야 울리는데요. 노란 칸부터 네, 센서음이 울리게 또 코딩도 해놨습니다. 자, 썬루프 열어보겠습니다. 자, 창문도 다 잘 됩니다. 썬루프 잘 되고 있고요. 네, 창문 다 잘 되고, 네, 지금 썬루프 닫아보겠습니다. 이게 또 C117 이 모델 썬루프 고질병 되게 많거든요. 근데 썬루프가 고장나면 수리비가 많이 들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썬루프가 작동을 정상적으로 잘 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블라인드까지 완벽 작동하는 거, 네, 확인하셨습니다. 미러 폴딩도 이상 없이 잘 되고 있고요. 네, 잘 되는 거 확인하셨고, 혼도 잘 나오고, 이게 또 후기형부터 혼 소리가 다릅니다. 네, 아무튼 뭐 깜빡이도 잘 나오고요. 네, 턴시도 잘 되고, 뭐 아무튼 그런 또 차이가 있습니다. 이게 또 장점이, 네, 히터랑 에어컨도 잘 나옵니다. 연비가 리터당 18km가 나옵니다. 이 열을 조금 받은 것 같으니 엔진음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얘는 참고로 그 정차 중에 이제 악셀링을 하게 될 경우 2500에서 락이 걸립니다. 엔진 소리 양호한 모습 확인하셨습니다. 네, 엔진 소리도 양호하고요. 이제 내려서 엔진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룸 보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 더 부탁드리고요. MLA 플랫폼에서 네, 들어간 이 DCT 미션이고 전륜 기반으로 네, 이렇게 엔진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가 아니고, 자, 그냥 디자인 커버를 일단 시원하게 한번 벗겨볼까요?
아휴, 네. 딜러표 레자악소 PBO 삐까뻔쩍 클리닝 완료돼 있고, 일단은 뭐 당연한 거지만 뭐 겉벨트 이런 거 무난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필터 하우징 쪽에도 오일이 흘러내린 흔적이 없습니다. 자, 후레쉬를 켜고 제가 다시 뵙겠습니다. 네, 지금 후레쉬를 켰고요. 자, 엔진 오일은 디젤 차량은 어차피 다 까매지기 때문에 따로 보진 않겠습니다. 네, 뭐 굳이 한번 보여드리자면, 네, 점도랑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디젤 차량들은 사실 엔진 오일이 어차피 금방 까매지기 때문에 의미는 없습니다. 네, 그리고 뭐 밑에 보시면 흘러내린 뭐 하부 누유 흔적 이런 거 없고요. 이쪽에도 보시면 뭐 기름 떼자국 뭐 이런 거 전혀 없는 거 보고 계십니다. 뭐 이쪽에도 보시면 뭐 누유나 이런 거 뭐 전혀 없고, 네, 누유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자, 이쪽에서 또 뒤쪽에서 봐도 누유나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자, 이제 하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리프트가 없는 관계로 밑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부 보시면 lower arm이랑 양호합니다. 등속이랑 뭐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자, 이제 좌측도 보시면, 네, 좌측은 제가 lower arm을 교체했죠. 누가 봐도 새 것입니다. 네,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엔진음도 봤고요. 자, 이제 시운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CLA 시운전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 더 부탁드리고요. 일단 사실 9만 킬로고 해서 뭐 사실 크게 볼 게 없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시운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열을 받지 않은 상태입니다. 완전 냉간입니다. 지금 유온 보시면 40도 보고 계십니다. 바로 제가 20시간 만에 그냥 끌고 나온 상태이고요. 근데도 뭐 진동이나 이런 거 없이 조용합니다. 특히 또 디젤 차량이고 또 MLA 플랫폼 차량이라 더 진동에 대해서 걱정하실 수 있는데요. 이 영하 3도, 영하까지 아닌데 한 1도의 날씨에, 네, 지금 완전 냉간인데 진동 이런 거 올라오는 것도 없고 차 너무 좋습니다. 실내도 확실히 사용감 없는 거 아까 확인하셨고, 열을 조금 받으면 밟아보겠습니다. 네, 지금 살살 타고 있고요. 처음에 샀을 때 lower arm을 교체했어야 돼가지고, 네, 좀 잡소리가 올라왔었는데 확실히 lower arm 갈고 나니까 역시 독일차가 정비빨 참 잘 받습니다. 진짜. 네, 정비빨 역시 독일차가 참 잘 받아요. 네, 지금 살살 타고 있는데 뭐 지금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아까 45km까지 제가 가속 한번 해봤었고요. 네, 코너링 해도 뭐 하체도 너무 쫀쫀하고요. 기본적으로 MLA 플랫폼 차들이 좀 원래 벤츠 성향이랑 거 조금 다르게 나와가지고 약간 BM 같은 느낌도 주면서도 벤츠 느낌도 있습니다. 오늘 확실히 차가 많아가지고, 네, 일단은 지금 아이들 상태를 아까 확인하셨고, 지금 달릴 때 조용한 지금 정속도 이 정도 됩니다. 또 디젤 차량들 오래되면 시끄럽다 뭐 이런 얘기들 있는데, 예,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새 차 때랑 똑같습니다.
네, 지금 제가 아까 방금 말을 하지 않고 있었는데요. 정차 중에도 솔직히 디젤 차인가 맞나 싶을 정도인데 달릴 때 디젤 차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진짜 괜찮습니다. 근데 연비는 또 18km씩 나오니까 와, 이런 차가 어디 있습니까? <laughs> 자, 유턴. 네, 핸들 돌릴 때 막 딱딱 이런 소리 없습니다. 풀악셀 한번 이제 해보겠습니다. 네, 미션도 DCT라 반응도 빠르고, 네, 뭐 풀악셀 했는데 뭐 이제 경고등 뜨고 뭐 출력이 안 나오고 이런 거 전혀 없는 거 확인하셨고요. 차 되게 양호하고 이렇게 뭐 굴러가는 데 이상 없고 이런 거 다 확인하셨고요. 네, 이제 또 이런 멋진 차, 좋은 차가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으니까 네, 매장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큰 힘이 되며 모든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댓글에 밴드 초대장이 있으니까요. 한번 좀 가입하시면 중고차 구매할 때 여러분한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